파스트르냐크부터 들어가죠. 11경기 연속 어시스트 기록을 오늘 이제 마감이 됐습니다. 오늘 레인저스전에서 이제 마감이 되게 됐는데 그동안 이제 11경기에서 연속 어시스트를 기록을 하면서 뭐 사실 파스트르냐크라고 하면 이제 물론 이제 기본적으로 많은 포인트를 뽑아주긴 하지만 어쨌든 골의 이미지가 조금 더 강한 선수입니다만은 지금 이제 올해 같은 경우에 11경기 연속 어시스트 이제 이 부분이 달성이 되고 있었다라는 부분을 한번 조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쉽게도 오늘 경기에서 어시스트는 실패를 했어요. 근데 이제 오늘 경기에서 이제 골만 기록을 하면서 결과적으로 요 기록 자체는 이렇게 좀 마감이 되게 됐는데 뭐 여전히 사실은 뭐 연속 포인트 기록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제 어시스트 기록이 이제 오늘은 마감이 됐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그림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고요. 11경기에서 10골 14어시스트 24포인트라는 뭐 어마무시합니다. 뭐 이제 뭐 어시스트만 이제 올린 게 아니라 뭐 이제 11경기에서 10골이나 때려 박았으니까 이런 부분에서도 뭐 대단하다라고 봐야 되는 부분이겠죠. 역시나 이제 뭐 본인의 강점이 잘 유지가 되는 과정에서 어시스트까지 많이 이제 뽑아내는 이제 그런 그림이다라고 바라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보스턴 브루인스 역사상 역대 연속 경기 어시스트 기록을 살펴보면은 이 파스트르냐크의 11경기 연속 어시스트는 뭐 9위에 해당하는 보스턴 브루인스 프랜차이즈 역사에서도 9위에 해당하는 기록입니다. 75-76 시즌에 그렉 셰퍼드 그리고 이제 7071 시즌에 바비 오어 선수가 이제 11경기 연속 어시스트를 기록을 한 적이 있는데 뭐 이제 구단 역사상에서도 뭐 top 10에 들어가는 이제 요런 그림 이 기록이다라고 이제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그만큼 이제 곧 이 뭐냐 고공행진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고요. 참고로 이제 10경기 이상 어시스트, 그러니까 이제 아까 이제 11경기였잖아요. 이제 그걸 살짝 줄여가지고 10경기 이상, 그 보스턴 브루인스 역사상 10경기 이상 연속 어시스트를 기록한 기록을 보셔도 파스트르냐크 선수 이전에 이제 마르샹 선수가 이제 1920 시즌 거의 한 5년 전에 12경기 연속 어시스트 기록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사바르 선수, 지금 이제 그 어디냐 토론토 코치 일을 하고 있죠. 이제 현역 시절에 굉장히 또 이제 플레이메이커로 이름을 날렸던 선수였었는데 0708 시즌에 이제 12경기 연속 어시스트가 있었습니다. 이제 이 어떻게 보면은 마르샹이랑 사바르의 12경기까지는 가지 못했지만 그래도 이제 파스트르냐크의 요 기록도 이 이전 기록들이랑 비교를 해봐도 뭐 이제 그렇게 이제 멀리 차이가 나지 않는 부분은 확인하실 수가 있는 부분이죠. <coughs> 오히려 참고로 이제 이 마르샹이랑 사바르는 이제 12경기 연속 어시스트를 기록을 하는 과정에서 18어시스트, 17어시스트를 기록을 했기 때문에 파스트르냐크보다는 숫자가 조금 더 많은 부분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선수들이 이제 어시스트 기록을 뭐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게 어떻게 보면 최근에 3번 이제 있었다라는 거, 이제 이거 말씀을 드리고, 참고 말씀드리면 보스턴 브루인스 역사상 10경기 연속 어시스트 기록자 중에 10골 이상 기록자는 파스트르냐크가 유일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어시스트 이제 숫자는 이제 조금 더 많고 훨씬 더 많은 숫자 선수들이 있었고, 실제로 이제 그 연속 경기 기록도 훨씬 더 긴 기록들이 있었지만은 10골 이상까지도 이 가져온 선수는 파스트르냐크가 유일했다라는 거, 보스턴 브루인스 역사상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고요. 참고로 이게 골 숫자 기준으로 이제 이 줄을 세운 거거든요. 이 파스트르냐크 선수가 이제 10골, 10골 14어시스트 24포인트. 그리고 마샹 선수가 아까 이제 12경기 연속이었죠. 이제 9골 18어시스트 27포인트. 근데 이제 지금 조니 뷰식 선수랑 바비 오어 선수는 몇 경기였는지 잘 기억이 안 나요. 제가 이제 그걸 집어넣었었어야 됐는데 좀 제대로 집어넣지는 못했는데, 일단 이제 그 뷰식 선수랑 오어 선수가 7골 득점을 했습니다. 그 연속 이제 10경기 이상 어시스트를 기록하는 과정에서 7골을 기록을 했기 때문에 지금 바라보시면 이제 파스트르냐크 선수가 유일합니다. 10골 이상 기록한 선수는. 그렇게 이제 바라보시면 이 얼마나 이제 파스트르냐크 선수가 이제 좀 기록이 또 하나 더 대단한지, 어시스트 숫자는 조금 더 줄어들지는 모르지만은 골까지 이렇게 이제 뭐 때려박고 있으니까 뭐 대단하다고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거를 이제 뭐 보스턴 브루인스 역사뿐만 아니라 NHL에 보셔도 0506 시즌 이후로 11경기 11경기 이제 이상 어시스트를 기록. 이제 뭐 파스트르냐크 11경기 이제 이상, 그죠? 연속 어시스트 기록이니까 그거를 달성한 선수가 17번, 그러니까 17번밖에 없었어요. 이제 요게 대해 달성된 게 이제 17번밖에 없었는데, 참고로 이제 그 골, 그죠? 11경기 이제 연속 어시스트 기록자 중에 최다골 달성자는 패트릭 케인 선수입니다. 17경기 연속 이제 어시스트 기록이 있었기 때문에 이 무렵에 이제 제가 그 뭐 온더스포츠 팟캐스트 이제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그때 이제 제가 뭐 이때 이 무렵 케인 막 뭐 이야기 한 적 기억이 나거든요, 아직도. 근데 이제 케인 선수가 17경기 연속 어시스트를 기록하는 도중에 13골 26어시스트를 기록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파스트르냐크는 이제 11경기, 그죠? 이제 요 부분이기 때문에 10골 14어시스트. 그리고 이제 아까 이제 보셨던 마샹 선수가 12경기였는데 지금 이제 골 숫자로 정렬을 해 둔 거기 때문에 뭐 이제 좀 들쭉날쭉합니다, 이 경기 숫자는. 일단 어쨌든 케인 선수가 이제 13골 26어시스트. 근데 케인 선수는 이제 파스트르냐크 선수보다 6경기나 이제 더 치른 과정에서 13골이기 때문에 이번 파스트르냐크 선수 기록도 얼마나 대단한지는 확인을 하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참고로 아까 이제 이 17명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제 이 17명 중에 10골 이상 넣은 선수. 그러니까 이제 11경기 연속 어시스트 기록한 선수 중에 10골 이상도 이제 같이 기록한 선수가는 딱 7번이었습니다. 7번. 이제 그러니까 더 줄어드는 거죠. 이제 당연히 이제 그 중에 파스트르냐크가 있다라는 거고. 그리고 이거는 NHL 역대입니다. 역대. 그러니까 0506 시즌뿐만 아니라 역대 기록에서도 11경기 연속 어시스트 달성자 중에 10골 이상 달성한 선수가 몇 명 없었어요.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 뭐 이제 연속 기록은 이제 이렇게 이제 뭐 정리를 하면 좋을 것 같고요. 1월 이후로 이제 파스트르냐크가 정말 이제 놀라운 이런 득점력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바라보시면 이제 14경기에서 11골 13어시스트 24포인트, 그리고 2월 들어와도 지금 이제 3골 2어시스트 5포인트를 기록을 하게 되면서 올해도 이제 뭐 정말 출중한 이런 득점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이제 아까 이제 11경기 연속 어시스트도 그렇고, 올해 그러니까 이제 파스트르냐크 선수가 올해가 이제 좀 범접할 수 없을 정도로 좀 좋은 1월을 보냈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찾아보니까 처음이 아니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이런 느낌으로 좋았던 게 처음이 아니다. 이제 물론 이제 연속 어시스트만 기록을 못했을 뿐이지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24, 25 시즌에도 14경기, 그러니까 올 시즌 이제 이 11, 13을 기록을 했잖아요. 근데 바로 이제 어떻게 보면 작년에도 14경기에서 1월 14경기에서 11골 11어시스트 22포인트 기록을 했기 때문에 뭐 작년에도 어떻게 보면은 1월에 어마무시한 이렇게 화력을 뽐냈다라고 이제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결국 이제 1월에 10, 10을 달성을 했죠. 그죠? 1월에 이제 10골 10어시스트를 달성을 했는데 0506 시즌 이후로 1월에 10, 10을 두 번 이상 달성한 선수는 파스트르냐크가 유일했었어요. 근데 이게 진짜 뭐 0506 시즌으로 이제 좀 축약을 하긴 했어도 0506 시즌 이후로부터도 얼마나 좋은 선수들이 많았습니까? 당장 이제 뭐 파스트르냐크랑 같은 세대 선수라고 할 수 있는 뭐 드라이자이틀, 맥데이비드, 뭐 이런 뭐 맥키넌 이런 선수들도 당연히 있는 거고, 조금 더 이전 세대라고 막 아까 이제 보셨듯이 패트릭 케인이라든가 크로즈비, 말킨, 뭐 오베치킨부터 시작해서 얼마나 뭐 많은 스코어들이 있었어요. 0506 시즌부터라고 해도. 근데 이제 바라보시면은 1월에 10, 10을 두 번 이상 달성한 선수는 0506 시즌 이후로는 파스트르냐크가 유일했습니다. 요것도 어떻게 보면 좀 신기하다고 하면 신기한 기록인데, 뭐 이제 이런 부분도 이제 달성을 했다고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고요. 참고로 NHL 역사상 1월에 10, 10을 두 번 이상 달성한 선수는 딱 13명밖에 없었어요. 딱 13명. 1월에 이제 10, 10을 두 번 이상 달성한 선수가 이제 그 중에 이제 어떻게 보면은 파스트르냐크가 최근 선수 중에는 이제 또 유일하다라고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 좀 옛날 선수들, 그죠? 당연히 이제 그레츠키 들어가 있고 뭐 르미에라든가 이런 선수들 막 이제 이 레전드 선수들이 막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어떻게 보면 또 최근 선수로는 파스트르냐크가 이름을 올렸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네요. 아까 보셨지만은 이제 거의 한 경기당 2포인트 가까운 느낌이죠. 물론 이제 경기당 2포인트까지는 아니지만은 예, 진짜 이제 거의 이제 뭐 경기당 2포인트에 가까운 이런 이제 득점력을 보여주고 있는 현재 상황인데, 참고로 이제 올 시즌 파스트르냐크 선수가 멀티포인트를 기록을 했을 때 전적은 14승 2패 2연장패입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대단하다라고밖에 말씀을 드릴 수가 없는 게, 파스트르냐크가 어쨌든 이 올해 보스턴 브루인스 자체가 지금 뭐 예전처럼 수비 운영도 잘 안 되는 데다가 뭐 공격적인 부분, 공격은 공격대로 잘 안 풀리고 수비는 수비대로도 잘 안 풀리는 그런 그림들이 계속 이제 반복이 되고 있는 현재 상황이기 때문에 어쨌든 이제 파스트르냐크가 이렇게 득점을 좀 뽑아주는 그림이 되게 된다라고 하면은 팀 득점이 좀 살아나는 그림이 나올 수가 있지 않습니까? 이제 그 그림을 생각을 해봤을 때도 어떻게 보면 이제 파스트르냐크가 이렇게 이제 득점력을 이제 좀 유지를 하는 이런 그림 자체는 보스턴이 앞으로의 경쟁력을 확보를 하고 이제 그런 부분에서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실제로 이제 올해 같은 경우에는 보스턴이 성적이 잘 안 나온 상황에서도 어쨌든 파스트르냐크가 이렇게 공격의 최전선에서 이끌어주면은 정말 이렇게 초월적인 성적이 나오고 있는 이런 부분을 보셔도 이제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 부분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뭐 비단 1월뿐만 아니라 정말 이제 2월, 3월, 4월까지도 진짜 이제 보스턴의 이 플레이오프, 지금 이제 보스턴이 플레이오프권에서 이제 계속 이렇게 좀 맴돌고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이제 그런 과정에서 정말 이제 플레이오프권에 확실하게 진입을 하기 위해서는 올해 같은 느낌이면 진짜 파스트르냐크의 활약, 지금 이제 보스턴 팬덤에서는 진짜 이제 파스트르냐크가 이런 활약을 해가지고 보스턴이 만약에 플레이오프를 가면은 하트를 진짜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이야기까지 하고 있어요. 아, 물론 이제 그거는 논리적으로 좀 어렵지만, 왜냐면 맥키넌 지금 뭐 드라이자이틀 뭐 올해도 쿠체로프 여전히 좋고 이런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물론 그것까지는 불가능하지만 그만큼 어떻게 보면은 올해 정말 보스턴 팬들에게도 인상적인 활약을 펼치고 있다라는 거고, 이런 1월에서의 모습이라든가 멀티포인트의 전적이라든가 뭐 임팩트가 있을 만한 활약을 펼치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정말 이제 위기의 보스턴을 이렇게 끌고 나갈, 그죠? 그런 그림에서의 경기력은 한번 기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요렇게 오늘 이제 파스트르냐크 내용은 마무리를 해보고 다음 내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